비교는 내 마음속에 탐욕을 자라게 한다. 온전히 나의 삶에 전념할 때야말로 내가 가진 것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내가 가진 것에 대해 만족할 수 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할 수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해라. 자신이 현명하다고 떠드는 이들은 실제로는 참된 지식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다. 그들은 자신이 무지하다는 것조차 알지 못한다. 자기가 무엇을 모르는지를 모르면 무지에서 벗어나고자 노력할 가능성조차 없다. 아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사람은 정직하지 않은 사람이거나 기회를 엿보는 사람이다. 그러나 이보다 더 위험한 사람은 모르는 것을 안다고 하는 자다. 이들은 거짓말을 일삼고 배우기가 어려운 사람이다. 쓸데없는 데에 자존심을 세우고 싸움에서 꼭 이겨야만 직성이 풀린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는 사람은 정직하거나 단순한 사람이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사람은 정직한 사람이면서 배움이 가능한 현명한 사람이다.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겸손한 사람들이다. 솔직하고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나도 진정으로 마음을 열 수 있고 그와 함께 배움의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나의 부족함을 말해주고 꾸짖는 사람은 나의 스승이 된다. 나에게 아첨하고 칭찬만 하는 자는 내 눈과 귀를 멀게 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한다. 좋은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쓴소리는 누구나 할 수 없다. 듣기에 거슬리지만 도움이 되는 말을 해주는 사람은 천금보다 귀하다. 성공한 사람들은 쓴소리를 달게 듣는 사람들이다. 마음이 상하는 게 싫어서 쓴소리를 무시하면 그만큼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놓친다. 입에 쓴 약이 몸에 좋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 듣기 거북해도 진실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성장시킨다. 당장은 화나지만 지난 일을 돌아보고 다시 고민할 수 있게 해준다. 사람은 나이 들수록 충고와 지적에 대한 내성이 약해진다. 쓴소리를 들으면 불편하고 무의식적으로 듣기 좋게 포장된 말에만 끌린다. 내가 잘 되길 바라는 진실된 마음으로 해주는 조언을 잘 구별하여 실천하라. 훌륭한 친구란 젊은이는 실수하지 않도록 지켜주고 노인의 부족한 행동력을 보충해주며 인생의 전성기에 있는 사람에게는 고귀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력자다. 사람들은 겉보기에 성격이 좋고 인상이 괜찮아 보이는 사람과 별 의심 없이 가까워진다. 우리는 매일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사람들과 친해지고 인연을 맺는다. 외롭다는 이유로 마음을 주고 동료라는 이유로 마음을 준다. 또는 내게 없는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주변 아무나에게 마음을 내준다. 그러다 숨겨졌던 상대의 진짜 성격을 알게 되면 아차하며 후회하고 배신감에 괴로워한다. 하지만 이미 가까워진 사이를 깨뜨리기엔 너무 늦어버렸다. 좋은 인간관계는 시작이 좋은 관계가 아니라 끝이 좋은 관계다. 시작은 나와 상관없이 출발했어도 어떻게 마무리되는지가 중요하다. 그러나 나쁜 사람들과의 관계는 내가 한 노력이 물거품이 되어 상처만 남고 악연으로 끝나게 된다. 한 사람이 맺고 유지할 수 있는 인간관계는 한계가 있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지금 맺고 있는 독이 되는 관계를 버리고 빈자리를 만들어라. 진정한 인연과 스쳐가는 인연을 구분하라. 진정한 인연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관계를 맺고 스쳐가는 인연이라면 무심코 지나쳐라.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헤프게 인연을 맺으면 그들에 의해 삶이 침해되는 고통이 온다. 인간관계의 대부분의 문제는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 마음을 쏟은 대가로 받는 벌이다. 인품이 훌륭하면서도 나와 잘 맞는 인연을 가려낼 수 있는 안목을 길러라. 삶이란 목적지를 모르는 넓은 바다에서 배를 타고 항해하는 것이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인품이 좋은 사람들을 배에 많이 태우고 나쁜 자들은 내리게 해야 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인생을 성공적으로 행복한 목적지로 인도해 줄 것이다. 그렇다면 가까이 하는 좋은 사람을 어떻게 가려내야 할까? 남 탓하지 않는 사람을 곁에 두어라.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일의 결과를 자기에게서 구하고 자기의 책임으로 돌린다. 반대로 어리석은 사람은 책임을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떠넘긴다. 지혜의 높고 낮음이 아니라 책임의식의 유무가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사람을 구분짓는다. 남 탓을 하지 않는 사람은 문제의 원인과 방법을 파악하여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다. 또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현명하게 구분하여 쓸데없는 감정 소모를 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다. 이런 사람과 함께라면 큰 일을 함께해도 성공할 수 있다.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을 곁에 둬라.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한다. 그러나 실수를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아갈 가치가 없다. 잘못을 한 것은 문제가 되지만 뉘우치지 않는 것은 죄가 된다. 자신의 내면을 반성하는 연습이 잘 된 사람은 삶의 지혜가 깊어서 어떤 시련 앞에서도 옳고 그름의 풀이가 현명해진다. 자신을 반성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분노로 인해 인격을 상실하지 않는다. 자기 반성은 성장의 원천이자 원동력이다. 스스로의 상황과 행동을 객관화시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엄격한 기준에 따라 성숙하고 올바른 행동을 하게 한다. 그러니 반성하지 않는 사람은 멀리하라. 올바르게 배운 사람을 곁에 두어라. 환경이 노예가 되지 않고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은 올바른 교육을 받은 사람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